안녕하세요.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 215번째 영상 2022년 여름 이불로 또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그 대마 이불입니다. 햄프. 이 패턴이 그 체리를 갖다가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서 이름도 햄프 체리 이불입니다. 색상은 두 가지고 치수는 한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. 제품 구성은 이불과 그 다음에 카페트와 베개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제품 보실 것 같으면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햄프 그 겉감은 30%, 그 다음에 폴리 70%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여러분 좋아하시는 그 햄프는 정말 그 통기성이 면의 한 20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흡수력과 배출력이요. 그래서 상당히 여름철에 좋은 그런 소재고, 소취 항균력 이런 그 곰팡이라든지 이런 번식을 갖다 강력하게 제거하고, 그리고 쿰쿰한 냄새를 갖다가 이렇게 그 없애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죠, 햄프가. 그리고 이제 더더군다나 이 햄프는 그 내구성이 보통 면보다는 한 10배 정도 강한 내구성을 지니고 있었어요. 굉장히 튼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까실까실하고 여름철에 쓰시기 좋고 아주 100% 삼베보다는 좀 부드러운 그런 경향이 있죠. 그리고 안지는 무지인데 이런 그 시원한 느낌의 폴리에스테르 같습니다. 그리고 솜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희 요즘에는 다 마이크로파이버 아주 초고급 극세사 솜을 쓰고 있습니다. 에이스, 대구의 에이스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만들고 있는 제품이고, 포름알데히드 안 나오는 그런 솜이죠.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. 상당히 얇은 3온스 정도 되는 그 이불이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을 보실 것 같으면은 햄프 체리 퀸 사이즈인 경우에 58,000원이고, 카페트는 여기에 세트가 되는 것은 33,000원 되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는 non-slip이 되어 있고요.
진짜 싸네요.
네, 가격이 너무 착하고 세트해야 뭐 거의 뭐 얼마야, 90,000원, 91,000원 이렇게 되고, 베개 두 개, 뭐 10만원 좀 넘는 그런 제품이 되겠죠. 베개는 12,000원씩 되겠네요. 카바가 12,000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햄프고요, 시원하고. 그 다음에 솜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좋은 극세사 솜은 17,000원씩 추가하시면은 저희가 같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색상은 이거 참고하시라고 블루 색상입니다. 두 가지 색상 저희가 준비해서 퀸 사이즈 하나만 나오고 있고요, 현재는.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여러분 이런 디자인에 이런 패턴 좋아하시고 이런 소재 좋아하신다면은 215번째 영상 보셨다고 하시고 저희 매장 연락 혹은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택배 발송해 드리도록 하고, 아울러서 여러분 그 편안한 잠을 위해서 토라의 집에서는 열심히 신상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인견 그 베개들 여러 가지 다양한 소재의 그런 그 필링, 그러니까 뭐 바이오라든지 편백이라든지, 그리고 지금은 우크라이나 전쟁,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국내산 저희가 메밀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메밀을 사용하신다든지 해서 편안한 잠자리를 도와주는 그 베개들, 다양한 소재의 베개들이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거나 또 여러분들 그 이웃들한테 또 친지들한테 선물하시면 굉장히 좋은 그런 반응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 1953년 개업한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